부산 서면 밤 11시 30분. 네온사인이 희미해진 골목에서 고등학생 김현우와 여자친구 박나래는 독서실에서 나와 집으로 향하고 있었다. 시험을 앞둔 두 사람은 늘 그렇듯 책과 문제집에 찌든 하루를 보냈다. 현우야, 벌써 11시 반이야. 늦었네. 괜찮아. 내가 데려다 주면 되지. 늘 반복되는 평범한 일상이었다. 하지만 오늘은 달랐다. 어둠 속에서 두 남자가 나타났다. 20대 초반, 눈빛은 탁하고 몸엔 험악한 기운이 감돌았다. 야, 귀엽네. 우리랑 놀다 가라. 도혁과 기태. 서면 일대를 배회하며 약한 사람들을 노리는 동네 조폭이었다. 현우는 본능적으로 나래를 가로막았다. 그만하세요. 그냥 집에 가는 길이에요. 제? 너는 꺼져. 우리 관심 있는 건 얘야. 주먹이 날아왔고 현우는 그대로 쓰러졌다. 코끝에서 피가 흘러내렸다. 나래의 손이 떨렸다. 무엇을 해야 할까? 순간 머릿속에 떠오른 이름이 있었다. 지안 언니. 전화는 단 3번 만에 연결됐다. 언니, 지금 현우가 서면 골목에서 깡패들한테 맞고 있어요. 제발. 반대편 목소리는 차갑게 바뀌었다. 위치 공유 켜. 그리고 5분만 버텨. 뚝. 전화를 끊었다. 5분이라는 말이 이렇게 길었던 적이 있을까? 현우는 맞고 쓰러져도 기어이 나래를 감싸 안으며 버텼다. 괜찮아 나래야, 절대 잡히지 마. 현우야, 제발 일어나지 마. 더 다쳐. 조폭들은 즐거워 보였다. 학생증 있네. 고3이야? 귀엽다. 돈 좀 있나 보자. 현우의 지갑엔 용돈 5만 원이 전부였다. 그마저도 빼앗기려는 순간 나래는 시계를 보았다. 3분이 지났다. 아직 2분 남았다. 얘네 집 어디냐? 주소 알아내자. 도혁이 비열하게 웃는 순간 타닥 타닥 타닥. 멀리서 발걸음 소리가 들려왔다. 규칙적이고 묵직했다. 마치 군인들의 구보 소리. 기태가 고개를 돌렸다. 뭐야, 누가 오네? 가로등 불빛 아래 검은 윈드브레이커를 입은 여자가 모습을 드러냈다.
키는 크지 않았다. 그러나 자세와 눈빛이 달랐다. 김지안 31세. 현우의 누나. 지금은 서면의 작은 카페에서 바리스타로 일하지만 과거 여군 특수임무단 중령이었다. 누나. 현우의 희미한 목소리에 조폭들이 폭소를 터뜨렸다. 뭐야, 경찰 부른 줄 알았더니 누나라고? 하하, 재밌네. 그러나 지안의 눈빛은 얼음처럼 차가웠다. 현우야, 숨은 괜찮아? 나래야, 현우 머리 낮추고 기도 열어. 그대로 있어. 도혁이 비웃으며 다가왔다. 야, 아줌마. 경찰 오기 전에 꺼져. 손이 뻗는 순간 딱 소리와 함께 기태의 손목이 꺾였다. 기태가 비명을 지르며 무릎을 꿇었다. 도혁이 주먹을 휘둘렀다. 하지만 눈 깜짝할 사이 지안의 손끝이 그의 명치를 정확히 눌렀다. 숨이 끊기며 그는 쓰러졌다. 나래와 현우는 눈을 의심했다. 움직임이 보이지 않았다. 지안은 차분히 말했다. 사과해. 그리고 떠나. 조폭들의 얼굴에서 오만은 사라졌다. 대신 두려움이 자리했다. 사과할게. 잘못했어. 우리 병원비도 낼게요. 진짜로. 지안은 고개를 끄덕였다. 내일 밤 9시. 이 CCTV 밑으로 와. 15만 원 가져와. 그리고 다시 사과해. 네. 그리고 신분증. 신분증이요? 도망가면 내가 직접 찾아간다. 도혁과 기태는 떨리는 손으로 신분증을 내밀었다. 23세. 부모님 몰래 아르바이트하며 돌아다니는 철없는 청년들이었다. 지아는 신분증을 돌려주며 말했다. 부모님과 같이 와도 좋겠다. 그 말에 두 사람은 새파랗게 질렸다. 약속의 시간 다시 서면 골목. 정장 차림의 도혁과 기태가 나타났다. 손에는 봉투. 15만 원이 아니라 30만 원이었다. 생각해보니 너무 큰 잘못을 했습니다. 저희 진짜 일자리 구하기로 했습니다. 지아는 그들을 잠시 바라보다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 하지만 돈이 전부는 아니다. 내일 새벽 6시 민락수변공원으로 나와. 운동한다. 한 달 동안. 조건은 셋. 지각결석은 없다.
과거 얘기 금지. 그리고 현우랑 나래도 같이 한다. 네. 우리도요? 현우와 나래가 동시에 놀랐다. 지아는 단호했다. 어제 같은 일이 또 생길 수 있다. 강해져야 해. 그리고 이 형들이 정말 변하는지 너희가 지켜봐야지. 새벽 6시. 바닷바람이 차가운 밀락수변공원. 오늘은 팀워크 런이다. 지아는 조건을 제시했다. 현우 한쪽 다리로만 뛰기. 나래 눈 감고 이동하기. 도혁 한 손만 사용하기. 기태 뒤로 걷기. 모두 함께 도착해야 성공이다. 처음엔 넘어지고 비틀거렸다. 짜증이 터져나왔다. 하지만 지안의 목소리가 울렸다. 말을 해. 서로 알려줘. 왼쪽 턱. 오른쪽 손잡아. 뒤에 자전거. 호흡이 맞아가기 시작했다. 결국 4명은 함께 결승선에 도달했다. 됐다. 이게 팀이다. 혼자 잘하는 건 기술이지만 함께 도착하는 건 리더십이다. 한 달 동안 5명의 삶은 달라졌다. 도혁은 카페 알바에 합격해 정시 출근을 지켰다. 기태는 편의점 매니저로 승진했다. 현우와 나래는 성적이 오르며 대학 합격의 희망을 키웠다. 지아는 여전히 카페에서 라떼아트를 만들었지만 매일 새벽 이들과 함께 뛰었다. 그리고 어느 날 도혁이 조심스레 물었다. 누나 사실 중령이셨죠? 지아는 잠시 침묵하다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 하지만 지금은 그냥 누나다. 현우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누나, 나도 더 열심히 살게. 한 달의 마지막 날. 지아는 말했다. 계속할지 멈출지는 너희 선택이다. 계속하겠습니다. 도혁과 기태는 단호했다. 현우와 나래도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 그럼 우리 팀 사진 찍자. 5명의 손이 겹쳐지고 셀카가 찍혔다. 바다 위로 아침 해가 떠오르고 있었다. 도혁 카페 정직원, 바리스타 자격증 취득. 기태 편의점 점장으로 승진, 성실한 청년으로 거듭남. 현우와 나래 대학 합격. 지안 여전히 카페에서 일하지만 새벽마다 팀과 함께 달린다. 사람들이 묻는다. 조폭들을 왜 도와줬냐고. 지안은 웃으며 대답한다.
조폭이 아니었어요. 그냥 길을 잃은 아이들이었죠. 에필로그. 지안의 발걸음은 여전히 규칙적이다. 딱, 딱, 딱. 더 이상 심판의 발소리가 아니다. 이제는 내일을 여는 리듬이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어요? 스스로를 사랑하기로 결심한 순간 우리의 삶은 조용히 달라집니다. 이 영상이 누군가의 밤을 덜 외롭게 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당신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 우리는 서로의 용기가 될 수 있으니까요.